아이, 귀여워.
하지만 때로는 알 수 없는 행동을 해서 당황시키기도 합니다. 그동안 강아지들은 여러분에게 다양한 행동으로 수없이 말하고 감정을 표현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뭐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잘 모르고 간단한 거 몇 가지는 아는데 대부분 잘 모르겠어요.
개들의 그 표현을 가지고 우리가 알아듣기에는 조금 못 알아듣죠. 아무래도 어떤 상황에 짖고 어떤 상황에 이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니까.
우리 주인은 내 말을 너무 못 알아들어. 나도 그래. 답답해 죽겠어.
아이,
언제쯤 우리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견주도 모르는 강아지 행동 심리 지금 공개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고민을 해결해줄 전문가부터 만나봐야겠죠?
우와.
강아지가 말하는 행동 심리는 물론 강아지의 눈빛만 봐도 척척 알아내는 반려동물의 대변인! 강아지들의 아빠죠.
안녕하세요.
네, 이웅종 전문가입니다.
견주분들이 강아지 행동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제가 오늘 다양한 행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들의 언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짖음과 몸의 동작으로 이렇게 언어를 표현하는데요. coming signal이라고 합니다. 이것들을 잘못 이해하면 강아지와 관계에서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어, 오해를 하니까.
그래서 이 시그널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견주들이 궁금해하는 강아지의 행동 베스트 쓰리를 꼽아봤습니다. 견주들이 오해하는 행동 심리 삼 위! 강아지가 입을 핥아요.
이거 좋아서 뽀뽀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랑 있으면 자꾸 입 주위를 핥거나 이제 이렇게 뽀뽀 같은 거를 하려고 하는데 혹시 그건 무슨 의미인가요?
어, 좋아서.
사랑한다 아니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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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입을 핥을 때 뽀뽀한다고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주인의 입을 핥는 경우는 배고파요라는 의미입니다.
어?
아기 때 어미에게 입으로 음식을 받아먹던 본성이 남아서 입을 핥는다고 해요. 만약 입을 핥는다면 뽀뽀 말고 밥을 주세요. 또 핥는 부위마다 숨은 의미가 좀 다른데요.
저 애정 아니에요, 애정?
당신의 손을 핥는다면 그것은 같이 놀아주세요라는 의미고요.
이건 배불러요, 아닐까요? 배불러요? 어, 진짜 꿀팁이다.
외출하고 돌아온 당신의 발을 핥는다면
발 씻어요.
발냄새 나요.
씻어요.
당신을 걱정했어요라는 의미라고 하니까 기억하세요.
진짜?
견주들이 오해하는 행동 심리 이 위는 강아지가 갸우뚱해요.
어, 이런 거.
강아지가 얼굴을 보면서 갸우뚱할 때가 있는데요.
어, 뭐야 이거?
이거 아니에요?
궁금해서 갸우뚱하나 했는데 오해라고 하네요.
얘 누구지? 이런 표정인데?
네, 강아지들이 갸우뚱 갸우뚱 하는 의미는 그게 대화에 집중하려는 것과 동시에 당신의 말을 이해하고 있어 보내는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이제 아셨죠?
오!
우리 집 강아지가 자꾸 갸우뚱거린다면 잘 알아들었다는 수긍의 표현입니다.
오!
견주들이 오해하는 강아지 행동 심리 대망의 일 위는 강아지가 하품을 해요입니다.
하품. 졸린 거 아니에요?
이분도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이렇게 괜히 눈을 피하면서 하품을 할 때가 있더라고요.
아, 지루하다 이거죠?
어, 좀 무시하는 건가 듣기 싫은 건가 이런 생각을 했었죠. <laughs>
집이 이게 뭐야, 어?
아유,
아이고,
맞아, 이러면 졸린 척 하잖아요.
난장판이네.
하품하면서.
맞아요. 강아지가 잘못을 해서 혼을 내다 보면 이렇게 듣기 싫은 것처럼 하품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맞아요. 저희 강아지도 그래요.
이 행동도 반전 의미가 있다면서요?
그러면 혼내는 입장에서 좀,
보호자분들이 야단쳤을 때 우리 반려견이 고개를 돌리면서 하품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이럴 때 고개를 돌리고 하품하는 경우는 보호자분에게 나 당신에게 어, 잘못했어, 미안해.
헉, 진짜?
듣기 싫어요가 아니라 미안해요 라는 사과의 의미라는 거 잊지 마세요.
아, 아, 나 미안해서 눈물 나네.
아, 진짜요? 어, 전혀 몰랐어요.
오해했어.
<laughs> 그렇구나. 어, 기특해라. <laughs>
아이, 예뻐.
여기서 보너스 꿀팁 하나!
어, 기대돼요.
강아지가 한 발만 들고 있을 때는 너무 기대돼요
기대돼요?
아, 이거 외출하자 그럴 때 발 들던데.
이고요.
맞아, 맞아.
아, 기대돼요구나.
산책할 때 이렇게 들던데.
벽에 기대서 한 발을 들고 있을 때는
이건 뭐야? 이거 항복인가? 이건 뭐야?
이거는 못 봤는데?
불안감, 두려움이 생길 때 무섭다고 말하는 행동이니 참고하세요.
어, 아, 이런 적이 없었어요.
아, 불안할 때?
보너스 꿀팁 둘! 강아지가 헥헥거리는 행동에도 다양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 모르셨죠? 혀를 빼고 빠르게 헥헥거린다면 아이고 숨차다 라는 뜻이고요.
이거 누가 봐도 숨차 보이네요. 네.
혀를 길게 늘어뜨리고 느리게 헥헥거린다면 목이 말라요라는 뜻입니다.
아, 목말라요?
혀를 짧게 내밀고 해 하는 표정을 짓는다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라고 하네요.
이거 웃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이번에는 강아지 대응법을 배워볼까요?
어, 짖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저, 제가 저렇게 하는데.
보통 강아지가 짖을 때 짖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더 짖어?
오히려 짖어도 된다는 의미로 알아듣기 때문에 더 짖는답니다.
던지시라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는 쳐다보지 않고 반응을 안 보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 무시하는구나.
주인이 시선을 피하면 싫다는 의미로 알고 짖지 않는데요.
오, 야, 나는 정반대로 하고 살았네.
그리고 처음 본 강아지와 인사하고 싶다면 절대 머리를 쓰다듬지 마세요.
아, 안 돼요. 물어요, 물어.
강아지는 머리 쓰다듬기를 위협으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네요. 싫어하네요.
콩.
이때는 몸을 낮춰서 강아지와 눈높이를 맞추고 턱을 조심스럽게 만져주는 것이 처음 본 강아지를 대하는 에티켓입니다. 가끔 길에서 대형견을 만나면 섬뜩할 때도 있는데요. 먼 산을 쳐다보면서 천천히 걸어가면 비교적 안전하니 기억하세요.
아, 먼 산을 봐라! <laughs>
어때요? 그동안 강아지의 속마음 잘 모르고 있었죠? 이젠 강아지와 제대로 교감해보세요. 생활 꿀팁 넘버 원!
아, 진짜 좋은 정보였어요.